국내 단일 과일 박람회 가운데 가장 큰 행사로 꼽히는 제주 감귤 박람회가 내일 개막합니다. 사전 예약제만 역대 가장 많은 이만여 명이 몰릴 만큼 행사를 앞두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효형 기잡니다.
행사 부스를 설치하는 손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제주 감귤박람회 개막을 하루 앞두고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은 행사지만 내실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설치 부스만 지난해보다 육십 퍼센트 많은 이백십팔 개나 됩니다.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체험 확대에도 초점이 맞춰졌는데 감귤을 주제로 한 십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테마파크로 행사가 한층 젊어졌습니다. 감귤세일 페스타 등 파격 할인 행사와 천만 원 상당의 경품 제공으로 감귤 농가에도 힘을 실었습니다. 여기에 처음으로 제주항공과 연계해 제주행 비행기표를 가져오면 입장료를 무료로 하는 등 관광객 유치에도 열을 올렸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힘입어 사전 예약만 역대 가장 많은 이만여 명이 신청했습니다. 본행사 닷새 동안 육만여 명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모든 관계자들이 심폐소생술 등 훈련을 진행해 안전사고에도 철저히 대비했습니다.
미래 감귤 농업에 대한 지혜를 얻고 갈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일반 관람객분들은 오시면은 즐겁고 또 재미있고 또 시식도 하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귤에 대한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보고 체험할 수 있는 이공이삼 제주 감귤 박람회는 다음 달 사일까지 서귀포 농업기술센터 일원에서 열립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